자, 영에서 삼까지 확률 밀도 함수가 이와 같은 그래프가 될 때 K 값을 구하라. 자, 그럼 밀도 함수 줬을 때 제일 먼저 할 건 확인할 건 뭡니까? 확률 합은 항상 얼마? 일이죠. 확률 합은 일. 자, 근데 그 확률 합은 뭐와 같다? 넓이 합과 같다는 것. 그래서 결국 넓이 합이 일이라는 내용을 통해서 K 값을 구하자. 그럼 범위는 어디? 영에서 삼까지. 자, 이 확률 밀도 함수와 X축으로 둘러싸인 넓이를 구하자. 그럼 총 몇 개? 세 개의 넓이가 존재한다는 겁니다. 자, 그럼 첫 번째 삼각형 넓이 밑변, 자, 일이죠. 높이 K 나누기 이 더하기. 자, 두 번째 사다리꼴이 되겠죠. 윗변 더하기 아랫변. 그럼 K 더하기 삼 케이 따라서 사 케이 될 것이고, 높이는 일이 되는 거죠. 그리고 나누기 이. 자, 주, 두, 마지막 어, 넓이도 결국 사다리꼴이죠. 그럼 윗변 삼 케이, 아랫변 사 케이. 그래서 더하면 칠 케이 곱하기 높이는 얼마? 일 되겠죠. 그리고 나누기 이. 그럼 이 넓이 합이 항상 뭐가 된다? 일이 된다 이 말입니다. 자, 그러면 우변 계산해보자. 분모 다 통일되어 있죠? 이로 분자 K. 자, 여기는 사 케이, 여기는 칠 케이. 이 값의 합을 들어가니까 얼마 된다? 십이 케이 됩니다. 따라 약분하니까 육 케이. 그 값이 총 얼마? 일이 만들어집니다. 따라서 K 값은 얼마? 육분의 일 됩니다.